기본인데 베이스 포인트라고. 베이스 포인트인데 앞에서도 이렇게 일자가 돼야 되고요.
네.
머리통이요?
아니 이 줄이 일자 되고 옆에 봤을 때도 일자가 돼야 돼.
네.
이렇게. 근데 엉덩이 빼고 쓰지 마시고 그냥 엉덩이 딱 힘줘서 그다음 다리를 발 하나 두 개 정도 공간만 살짝 해주시면 돼요.
허리
거기서 엉덩이 뼈를 이렇게 그냥 앉아주시면 이 앉았을 때도 줄이 베이스 포인트에 있는지 한번 체크. 앞에서 그냥 거울을 보시면 거울 보시고 옆에 살짝 해서 얘가 뒤로 가 있으면 살짝 앞으로 와서 체크하시고 옆에 있으면 또 앞으로 와서 체크. 그다음에 발 모양 지금 두 분 다 여기가 벌어져 있어요. 살짝 <laughs> 허벅지 안쪽 근육 힘, 그리고 발을 살짝만 더 넓게만 잡아요. 그다음에 무릎 밑에 발목 올 수 있게 지금 이렇게 무릎이 앞으로 쏠려 있잖아요. 발을 조금 더 앞으로 오시겠어요? 그다음에 지금 꼬리뼈 말리지 않게 등 딱 펴고 엉덩이 뼈로 눌러요. 장골뼈로 눌러요. 눌러요.
어.
눌러요.
너.
나 안 눌려요?
그러니까 이게 뭐 <laughs> 눌러요.
나 잘한다.
그렇죠. 거기에서 바로 엉덩이 힘으로 일어나 볼게요.
아, 이렇게.
그렇죠. 다시 앉아요.
아,
그래서 앉았을 때 텐션 느껴지세요?
어허.
네.
그렇죠. 그 정도 느낌이고 너무 셀 것 같으면 줄을 살짝 길게 풀어주시면 돼요.
어허.
아, 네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엉덩이 뼈 더 눌러야 돼요. 안 누르면 줄이 조금 더 루즈하게 있어야 돼요. 아니 그냥 앉아, 그냥 앉아요. 앉아요.
오케이. 앉으면 이거예요.
앉았을 때, 다시 올라올게요.
아, 줄이 두 개라서.
요거 오빠 살짝만 줄 풀어줘. 하나, 팔꿈치 옆으로 붙이고 둘, 셋, 열.
이게 코어가 장난 아니에요.
그렇죠. 코어 숨 한 번 쉬고. 왜냐면 거기서 똑같이 푸시업 10개. 시작. 하나, 엉덩이 눌러요. 둘, 셋, 넷, 누를 수 있어요?
여기서요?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일곱.
이쪽에 힘이 쫙 들어가.
맞아요. 거기 많이 써요. 기립근이랑 엉덩이 많이 써요.
네. 그러니까 허리 약한 사람이 하기엔 진짜 좋겠다.
팔다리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요.
이거 PPL 아니에요?
여기 요 라인.
이거 PPL 아니에요? PPL 아니에요? <laughs>
잠깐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저는 이게 돈이 내려가긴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죠?
형이 너무 끝까지 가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너무 끝까지 왔어요. 너무 끝까지 왔어요.
제가
쭉 내려오셔서 하나, 올라오시면 돼요.
뭔가 아닌 척 하시면서 되게 굉장히 강도 높게 하시네요. <laughs> 아니, 이게 굉장히 강도가 높으신데요?
잠깐 쉬었다가. 되게 이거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네. 생각보다 근데 이게
이게 재밌는 거예요, 이게.
머리끝부터 발목 대각선이 사선 일자 될 수 있게 발 11자 만드시고요. 어깨 말리지 않게 살짝 붙여 착 붙여요. 그대로 무릎 바닥 좀 눌러요. 상체 숙여지지 않게 등 쫙 펴고 눌러요! 눌러요! 내려가세요. 상체 등 세워야죠. 등 세워야죠. 그대로 올라요.
아니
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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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반 밀어내면서 다시 내려가요. 내려가요. 무릎 벌어지지 않게 내려가요. <laughs> 얼굴로 운동하지 마시고
아니 죄송한데 제가 타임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웃으면서 하나, 네, 잘하셨어요. 지금 그 느낌. 둘, 상체 숙여지면 안 되고 등 펴고 둘, 골반을 밀어, 골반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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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잘하셨어요. 숨 한번 쉬고 갈게요.
와, 가지 못하네 어디 이거 어디 가지 못하네. 계속 이거 방향으로. 보통 이렇게 앉아서 쉬잖아. 못 쉬는데 이거는?
이거 다이어트 하는 동작이지.
네, 맞아요.
다이어트 100% 된다, 이거.
안 될 수가 없다 이거.
우리 살찐 여러분들 무조건 와야 됩니다.
저 같으신 분들 와야 돼.
무조건 와서 살 빼야 됩니다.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
100%입니다, 100%.
땀이 어마어마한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오른발. 하나, 둘, 버티고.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진짜 거짓말 아니고 여기 끝에 가면은 이렇게 해갖고 이게 안 돼.
여기로 가야지, 여기로. 가서 머리로 가야 돼. 머리로 가서 돌려놔야 돼.
여기서 이렇게 했는데 안 돼.
골반을 밀어. 등 더 와, 살짝 골반을 밀어야 돼. 그렇죠.
굉장히 어려운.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렇죠. 자, 이제는 두 번째 동작 가볼 건데 릴리즈라는 동작이에요. 그대로 가셔서 발 살짝 띄고 제자리에요. 오, 해, 노. 띄고 뒤로 다시.
못해요.
하나, 둘, 셋. 띄고 뒤로. 하나, 둘, 셋.
뜨라고, 뜨라고, 몸 뜨라고 이렇게.
띄고.
아.
하나, 둘, 살짝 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운동하고.
가는데 큰 소리 안 나게 살짝 넣어주세요. 하나, 둘,
형께 여자 거라서 그래 이게.
아, 그래?
이거는 봐봐, 이게 길잖아.
네. 아, 제가 남자 거예요?
그 형이 좁잖아.
네, 이거는 이것도 남자가 가능한데 많이 힘들어하시니까 따로 나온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100% 시작! 하나, 둘!
우와! 빨리 빨리 수고하셨습니다. 거의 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무슨 목이 묶여 있는 거야?
이게 고통이 상상을 못해 진짜 나.
그러니까 고통도 고통이지만 운동이 엄청나네. 칼로리 소모가 내가 봤을 때 1시간 하면 엄청날 것 같은데?
이거 서커스 그런 거에서 많이 하시던 거를
땀나.
이게요?
이거를 이제 재활 쪽으로 해서 이게 일반인들 많이 맞아요.
네. 근데 관절에는 되게 좋겠다. 그렇죠? 관절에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이.
그래서 우리 스쿼트 할 때 우리 이렇게 안 오고 등 세우면 잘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러신 분들 이거 매달고서 다 할 수 있어요.
아.
왜냐면 이게 그런 분들 이렇게밖에 안
그쵸, 그쵸.
그 선생님 필살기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되잖아요. 이 그대로 나오시죠. 필살기요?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니요?
아니요, 재밌어요. 네, 잡고. 건너가야 돼. 계속 오른발
잘했죠, 잘했죠. 아, 소질 있다니까, 이거.
다리를 조금 더. 그치?
자, 오늘 끝났습니다.
네.
네. 소감, 빨리 소감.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진짜 힘들어요. 진짜 힘들고 땀 한 바가지 흘렸어요 지금. 그리고 요 우리 티셔츠 뒤에 이거.
응.
와, 지금 땀 장난 아니야. 축축한 거. 와, 진짜 땀, 장난 아니야.
네.
아.
땀 엄청나 진짜.
자, 이걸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면서 이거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쑥국물이. 네네.
우리 선생님 마지막으로 오셔서 어떤 사람들이 이걸 좀 하면 좋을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아, 오늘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이 운동이 어떤 사람들에게 좀 더 효과적인지, 어떤 사람들이 배우러 왔으면 좋겠는지 그거에
네네.
아, 네.
대한 한 말씀 해주시면.
아, 네. 일단은 번지 피트니스는요. 장애가 있으신 분들하고 노인분들을 운동하기 위한 목적으로 먼저 재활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네.
그래서 일단은 그런 분들도 좋으시고 다른 운동이 좀 지루하다 하시는 그런 분들, 모든 분들 남녀노소 오셔도 됩니다.
아, 남자도 어린이도 노인분들도.
네, 물론이죠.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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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하신데 노인분들 특히 더 적극 추천합니다.
괜찮아요. 그러겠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봐요.
네, 놀러 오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이제 가세요.
네. 네.
네, 가세요.
<laughs> 네, 들어가세요.
자, 오늘 저희가 체험해본 이 번지 피트니스, 번지 피지오, 네, 번지 피지오, 네, 담배 피지오.
변지 피지요. 예.
자, 여러분들도 한번 시간이 되시면 체험해보시고, 네, 마음에 드시면은 이게 정말 특별하고 이게 지금 이런 게 잘 없잖아요. 이제 새로 들어온 거라서 특별하고 지금까지 했던 운동들 좀 지겹고 이런 거 새로운 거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해보시면 아주 즐겁게 운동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너무 힘들어요.
네.
진짜. 칼로리가 뭐 한 시간에 1000칼로리 정도.
아, 장난 아니야. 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와, 막 비 오듯이.
해보세요. 일단 해보세요.
네, 해보세요. 네.
해보면 알아.
네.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봐요.
다음에.
바이.
<laughs>
안녕.